형님들 알로우. 이번 판에는 브랜드 정글입니다. 약간 저렇게 상대편의 형님들 요새 자크 정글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자크가 많이 나오잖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렇게 자크가 나오면 브랜드 정글 뽑아주시면 돼요. 특히나 저희 편에 지금 에이피도 약간 어? top 블라디 했네? 아까 다 다른 거 하시려고 하시더니, 심지어 형님들 상대편에는 지금 보시면은 아주 튼실해 보이는 근접 챔피언이 세 명, 세, <clears throat> 세 명이나 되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레오나, 자크, 볼리비아가 있는데 심지어 상대편은 씨씨도 엄청 많잖아요. 저런 조합 상대로는, 저렇게 근접 뭔가 덩치들이 많은 조합 상대로는 브랜드만한 정글이 또 없거든요. 근데 브랜드 정글 뽑아주면 굉장히 꿀을 빨기가 좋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블루를 먹고 캠프를 웬만하면 다 돌 건데, 어차피 브랜드 정글은 삼 레벨 때부터 폭발적으로 정글 속도를 빨리 빨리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삼 레벨만 되면은 그때부터는 말도 안 되게 성장을 해서 굉장히 한타 때도 또 활약을 하기가 좋기 때문에 일 레벨 때는 뭐 Q 지을게요. Q가 더 쿨이 제일 빨라서 Q를 찍는 게 낫거든요. 뭐 탐켄치 왜 이렇게 많이 맞아주려고 해요? 혼신증이 두꺼비는, 두꺼비는 처음 봅니다. 아무래도 세나가 피해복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기분 조, 좋은 마음으로 저한테 맞아주신 것 같은데 감사한 거죠. 그걸 빨리 먹을게요. 어차피 상대편에 정글 자크기 때문에 뭐 제가 카정 들어온다거나 뭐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되긴 하거든요. 원래 다른 정글 같았으면은 여기서 두꺼비만 먹고 아주 저 겁에 잔뜩 찔려서 잽싸게 저의 레드를 먹으러 갔겠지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대 정글은 자크, 족밥 같은 자크 정글이기 때문에 저렇게 쫄, 쫄면서 플레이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딱 이렇게 무난하게 삼 레벨 찍어주잖아요, 형님들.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jungling이 진짜 편해요. 이제 또 폭발적으로 정글 돌 수가 있거든요. 좋은 게 뭐냐면은 어차피 형님 탑, 탑, 탑 블라디도 시간이 지나면 솔직히 블라디로 불, 볼리베어를 못 팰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잠깐 저렇게 형님도 마음이 급한 듯이 갱을 다니지만 좀 멍청한 자, 잠깐만, 잠깐만, 지금 제 형을 도우려고 하는 거예요?
어, 뭔가 내 정글에 들어오려는 것 같았는데 얘가 어디다가 와, 제 정글에 제 레드에다 와드를 박아놓은 것 같아요. 약간 기분 좀 더러운데 빨리 이걸 먹을게요. 후주에 지금 약간 브랜드, 근데 브랜드는 사실 솔직히 형님 자크한테도 약간 무시당할 만하긴 해요. 초반에는 브랜드가 아무래도 형님들 막 강한 정, 지금 보니까는 블라디가 라인 땡겨놓고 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미드도 받아먹고 있고 굳이 형님들 갱킹을 가는 것보다 아래쪽 바위라도 먹으러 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뭐야, 릴리 형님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계시거든요? 이 형님 지금 집 타이밍이라도 잡아주려면은 제가 갱킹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렐리 형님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쵸. 아리가리 좀 열심히 타셔서 죽이진 못했는데 이렐리아가 바, 바짝 쫓아오고 있었으면은 잡았을 것 같은데 이렐리 형님이 약간 좀 뒤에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Q를 못 맞춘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괜찮아요. 좀 아래쪽 바위까지 먹고 지금 거침없이 성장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아, 뭐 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 저거? 진짜 에바도 아니에요, 저거는 형님들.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 와, 얘네들 왜 이렇게 무빙이 대단해요? 그냥 뒤지시고요. 미쳤어요, 형님? 미치셨어요? <laughs> 아, 나 너무 못 맞췄다. 아, 근데 얘네가 무빙을 좀 잘 친다. 아, 브랜드 정글이 이런 게 약간 구데기예요. 무빙을 잘하는 사람 만나면은, 물론 제가 더 잘 맞췄으면 됐지만, 구데기 같은 모습을 보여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상대방이 잘 피했다고 생각해주세요, 형님들. 제가 원래 브랜드 스킬을 그렇게 못 맞추는 구데기 같은 녀석은 아닌데, 아, 생각보다 상, 상대방이 잘 피하네. 둘대기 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이 킬 형님들 기분 좋게 먹었으면은 이제 저의 왕귀는 진짜 얼마 안 남은 거거든요. 제가 아무리 이렇게 구데기 짓을 했지만 결국에 전 이 킬을 먹었잖아요. 이거 브랜드는 형님들 나중 되면은 그냥 어차피 그냥 너무 무리 아니에요? 블라디로. 어차피 나중 되면 형님들 제가 폭딜로 한타 때, 한타, 한타 페이지에서 다 찢어버릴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난 이렐리아가 요새 야스오보다 더 싫더라. 근데 이렐리아 한번 나오면 진짜 뭐 어떻게 라인은, 라인도 관리도 잘 안 되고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약간 딱 죽음의 라인이거든요.
정글이 먹어야지 일단 형님들 어쩔 수 없죠. bottom이나 파는 게, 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트페가 육 레벨이긴 한데 이렐리아가 라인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bottom을 파주게 되면 굉장히 이득을 볼 확률이 높거든요. 상대가 라인을 밀고 있어서 무조건 자크는 bottom에서 갱킹을 준비할 수가 없어요. 무빙을 얘가 아까부터 무빙을 엄청 잘하는 척 오직이에요 형님들. 역겨운 자식이라고요. 방금도 보셨죠? 제가 못 맞추는 게 아니고 저 자식이 자꾸 엉덩이 살랑살랑 너무 역겹게 흔듭니다. 뒤지세요. 세죠 형님들? 브랜드 정글 지금 보여주고 있죠? 저희 다 저한테 벌써 기, 저런 악마 표시까지 지금 들어왔잖아요. 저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퍼펙트한 브랜드 정글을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갖다 써서 먹어버려야겠다. 이거 먹고 피 채운 다음에 블루 먹으면 되거든요. 지금 제가 저희 편의 모든 킬을 형님들 혼자 다 먹고 있는 엄청난 성장 중이에요 지금. 여기서 원래 두꺼비까지 데려와서 동시에 먹어줘도 괜찮은데 두꺼비까지 데려와서 먹진 않을게요. 이제 트페가 이제 릴리아가 집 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bottom도 사려야 돼요. 그 다음에 신발 가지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냥 무조건 브랜드가 형님들 한타를 지배할 수밖에 없어요. 상대편 조합을 보시면 상대편 씨씨는 좀 많거든요. 좀 씨씨 약간 범벅 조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상대편이 약간 한타가 좀 센 조합이단 말이에요. 왜냐면 투탱, 투탱 체제에다가 아니 쓰리탱에다가 애쉬 트페가 또 있기 때문에 좀 조합이 괜찮거든요. 하지만 저런 조합들은 다 제가 브랜드 정글 뽑아버리는 순간부터 이미 그 조합이 망해버린 거기 때문에 전 이미 엿을 먹여, 먹여준 거예요. 조합만으로 형님들. 블라디 형님은 뭐 냅두면은 뭐 솔직히 볼리베어 편하잖아요. 블라디 같은 거 플레이할 때 또 볼리베어가 나와주면은 행복할 것 같거든요. 저, 저 같으면 계속 피만 쪽쪽 빨아먹으면 되기 때문에. 잠깐만요. 이거, 이건 조금 좀 에바지 않아요? 어? 저렇게 멍청하게 뒤져버리시면 어떡하죠? 뒤졌죠? 이게 형님들 제가 말씀드린 브랜드 정글 한 이유예요. 저런 멍청한 덩치들은 그냥 제가 궁만 쓰면 멍청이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이 자식이 지금 약간 저 인내심이 좀 실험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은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이제 더 심해지거든요, 이런 현상들이. 특히 자크 정글이 나오면은 자크가 은근히 진짜 브랜드로 하면 진짜 개꿀이라니까요. 사람들은 봐봐, bottom 그렇게 두 번이나 파주니까 이제 bottom이 게임 터트리잖아요. 이게 형님들 진짜 브랜드 정글이 저런 초식 정글들 있잖아요. 특히 자크 같은 애들 그, 그 카운트 칠 수 있거든요.
애들 집에 갔다 올게요. 이렐리아 형님 근데 솔킬 한번 따는 거 좋았다 형. 그치? 이렐리아가 특패 상대로 뭐 어려, 어려울 게 없잖아. 물론 아까 자크가 초반에 한번 찔러줘서 그런 건 약간 알겠는데 솔직히 죽은 건 조금 내절이긴 했잖아요. <clears throat> 아, 이거 약간 위험해 보이는데. 오, 나이스. 끝까지 형 아끼는 판단 뭐야? 좋다? 어? 좀 탐켄치는 죽겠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터트려서 형님들 아주 역겹게 제가 주변에 상시 대기 타고 있다는 사실 좀 알려줘야 돼요. 아, 나 죽었다. 아, 나 이거 제약킬 먹히면 안 되는데. 아, 에반데. 이거 이거 안 때려, 이 멍청한 녀석. 젤리 때려야지. 뭐 하는 거야, 형. 빨리 젤리 때려줘야 돼. 안 돼. 아, 오반데. 탐켄치 궁 쓰거든요? 아무것도 안 됐네요. 얘들이 무빙을 좀 잘 친다. 잘 피하네요. 레오나가 희생을 했네. 용이나 먹자. 어차피 형님들 한 번 정도는 죽었, 죽었어야 되는 거라서 뭐 제약킬 좀 먹혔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지만 전 초반에 게임을 터뜨리려고 브랜드 정글을 픽한 게 아니거든요. 후반을 바라보면서 뽑은 거기 때문에 이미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블라디가 자꾸 솔킬을 따이네. 블라디가 원래 볼리비아가 블라디 카운터예요? 그럴 수도 있죠. jungling이나 먹을게요. 괜히 bottom에 커버 치러 갔다가 머리가 깨져버렸는데 역시 브랜드 정글이 아무래도 형님들 몸빵이 좀 약하다 보니까 사리긴 해줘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왠지 저가 자크라면은 바로 미드 갱킹을 준비할 것 같은데 여기서 기다렸다가 어, 형 약간 연기 좀 해보지. 아, 뭐 좀 맞춰봐, 뭐 좀 맞춰봐, 뭐 좀 맞춰봐 형. 날 노리는 거예요.
일단 스턴 먹였거든요? 나만 죽이네? 난 도망가야지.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이거 이겨야지. 어, 뭐야, 못 잡았어? 어, 그치, 개오바지. 이거 잡아야지, 형. 어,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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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혓바닥 좀, 혓바닥 좀, 혓바닥 좀. 뒤지세요, 형님. 아까부터 저, 아까부터 나만 노린다니까요. 그쵸, 저 애쉬도 저만 패고 특패도 저한테 미친듯이 달려드는 거. 이 형님도 에이스 견제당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지금 역겨운 에이스 견제를 당해서 그렇지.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으면 있어요. 빨리 밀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타워를 빨리 부셔야지 트페가 또 운영하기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나만 노리는 상대편이 아주 역겹긴 한데 괜찮아요. 그렇다고 저를 막을 수 있는, 막, 그렇다고 저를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방금 보셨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는 척 하면서 살짝 라인 밀어준 척 하면서 더블유, 아, 안 먹어지네요. 원콤이 안 나네. 여기서 그리고 형님들 제가 가면까지 뽑잖아요. 이제부터 저는 그냥 에이스예요. 볼리베어는 지금 뭐 좀 잘 큰 척 좀 하지만 볼리베어가 뭐 잘 큰다고 달라지는 게 없어요. 볼리베어 그냥 앞에서 그냥 고기방패 역할일 뿐이기 때문에, 물론 볼리베어가 점멸을 쓰면서 저를 제 생각에 상대편이 저만 물 것 같거든요. 제가 너무 잘 커가지고 그냥 그런 상대편의 그런 소통이 약간 오갔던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브랜드만 무조건 물어서 죽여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형님들 제가 좀 사려야 될 것 같아요. 항상 뒤에 있고 궁만 던지고 약간 뒤에서 약간 좀 몸을 사리는 식의 그런 플레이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에이스 견제 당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이거 집에 가면 안 되고요. 풀캠프 돌아야죠. 어차피 지금 할 것도 없거든요. 오브젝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라서. 그걸 못 잡아요, 형들. 블라디는 이미 망해버렸기 때문에 이랩 찾았나요? 볼리베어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상대편 제일 잘 큰 사람 끼고 뭔가 하려고 하면은 되게 안 좋거든요. 우리가 한 세 명인 거, 확실하게 한 세 명인 거면 모르겠지만, 어, 봐봐, 지금, 봐봐, 지금 잠깐 눈 떼니까 또 죽잖아요. 저게 거리를 주는 것 자체가 지금 아주 잘못된 거예요. 블라디미르 지금. 어, 잠깐만, 아주 좋은데? 좋은 게 아니네요, 별로. 뛰어 넣고 있거든요? 아, 근데 뭐가 안 되네. 우리가 약간 좀 씨씨기가 약간 미흡한 느낌인데. 너무 슬로우 이런 거밖에 없고, 씨씨가 좀 배기 같은 느낌이거든요. 다크가 날아올 테니까 저 잠깐 뒤에 있을게요. 같이 걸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폭딜을 박아놓고 계속 압박해줘야 돼요. 타워 절대 못 지키게. bottom에서 이 대 일 중이거든요. 아프지, 이 자식아.
<laughs> 그치, 뒤져야지. 나 이제 또 나 브랜드 서포터예요, 형님들. 이번 판은. 아니, 아니, 그래도 정글인데 지금, 지금 서포터예요. 저 탐켄치가 되져버렸기 때문에 계속 압박할 거예요. 아주 만족하고 있죠? 그냥 정글까지 다 먹어버릴 거예요. 이거 다 제 거예요. 어차피 이 사람 단식 세나기 때문에. 단식은 아니네. 아무리 우리를 막으려고 해봤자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자크가 여기 숨어서 계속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진작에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세나랑 겹쳐지지 않는 그런 현명한 판단을 해줬잖아요. 밀어버려야겠다. 이거 빨리 밀어야 우리가 좀 운영적으로 또 더 좋아지거든요. 지금 top이 너무 지고 져, 져버려가지고 집에 갈게요. 집에 가면 가면 이십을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끝난 거예요, 형님들. 이렇게 리안드리가 이십을로 뜨잖아요? 상대는 족된 거예요. 어, 제발 내절하지 마, 내절하지 마. 버려, 버려, 버려. 볼리베어를 치는 게 맞냐? 아, 이거 약간 좀, 아, 저거, 아, 근데 형들 왜 이 타이밍에 또 좀 잘렸어. 에바잖아. 줘야겠다. 어쩔 수 없죠. 블라디미르 왠지 죽을 것 같아. 얘네도 전령 막으러 가는데? 이미 먹었네요. 나이스. <clears throat> 우리가 뭔가 확 무는 씨씨가 없네. 그러니까 제압을 할 수 있는 게 아예, 아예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다 조건부에다가 맞춰야 되는 씨씨기여가지고 이니시 같은 데서 약간 답답함이 좀 있긴 있네요. 근데 어차피 상관없는 게 상대편이 뭐 무조건 들어와야 되거든요. 상대편 조합이. 그냥 들어오는 거 받아치면 돼요. 보니까 자크가 마법 장혁을 좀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헤르메스에 벌써 져가고 있는 거 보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가 이 다음에 바로 공허의 지팡이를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뭘 아니, 아니다. 이 다음에 그거 가야 돼요. 라일라이 가야 되는데. 어, 자꾸 잘리면 안 돼요. 내가 들어가는 거 맞아요? 뗀 것 같은데요? 뒤지시고요. 뗀 게 아니고 탐켄치가 엄청 세네? 나도 세고. 뒤지세요 좀 형님. 그렇죠. 엄청 세죠. 이게 아무리 덩치들이 어어어어?
뒤지시고요. 나이스. 나이스 어그로 핑퐁. 좋다. 탐켄치 세나 좀 해봤구나 형들. 방금 전에 굉장히 좋았거든요? 하지만 그중에 제일 좋았던 건 저인 거 아시죠? 뒤에서 폭딜 넣고 있잖아요 형님들. 미친듯이 폭딜 넣고 있다고요. 지금 특별 게임 안 하나? 아니 bottom에 있구나. 이 다음에 그냥 공허의 지팡이 먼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끝났네요. 어쨌든 형님들 브랜드 정글이 굉장히 좋으니까 많이 해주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So I'll keep waiting for, waiting for you. It's the only thing that I can do to keep my composure. Oh, I need you closer, I want you and only you. You and only you. You and only you.